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미디어 문화기획단에 있는 여은이라고 합니다. 안녕. 제가 오늘 해볼 것은 광고 만들기인데요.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 뿅!
먼저 작업할 PC를 열어주고요. 오늘 작업해야 하는 광고에 대해서 콘티 작성을 해야 합니다. 콘티를 마저 작성해야 되기 때문에 콘티 작성을 시작해줍니다.
콘티 작성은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요.
광고에 사용할 저작권이 없는 이미지를 찾아봅니다.
광고에 사용될 파일이나 이미지 등을 모두 정리해줍니다.
콘티와 자료 작성이 끝나면 이제 프로그램을 켜줘야 됩니다. 저는 오늘 어도비 일러스트레이터를 사용할 것입니다.
프로그램을 킨 후 콘티를 옆에다 두고 이제 광고 제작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완성한 홍보 광고입니다.
마지막으로 트레일러 보고 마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